윈도우를 사용하다 보면 시스템 파일 손상이나 누락으로 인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시스템 파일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증상도 다르고 원인도 다르지만 윈도우 기능이 작동하지 않거나 중단되는 증상이 발생한다면 시스템 파일 검사기를 통해서 손상된 파일을 검색하고 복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시스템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으로 cmd를 입력한 다음에 목록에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누릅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명령 프롬프트 창이 열리면 dism 명령어를 이용 중에서. 손상된 파일을 복구하면 되는데 시스템 파일 검사 명령어를 적용하기 전에 이 방법을 통해 해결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메모장에 붙여넣은 명령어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했으니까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검사하는 과정이 진행되고 대략 한 2분에서 5분 내외로 금방 끝납니다. 검사 과정이 끝나면 이렇게 복원 작업을 완료했다는 멘트를 볼수 있고 이 상태에서 창을 닫은 다음에 문제가 해결됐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을 적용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마찬가지로 윈도우 검색 메뉴에 cmd를 입력하고 동일하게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누릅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명령 프롬프트 창이 열리면 명령어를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참고로 sfc라는 거는 시스템 파일 검사 유틸리티로 손상된 시스템 파일을 정상적인 시스템 파일로 교체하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스템 파일 검사뿐만 아니라 복구하는 과정도 진행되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았다면 이 방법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명령어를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면 시스템 검사를 시작한다는 멘트를 볼수 있습니다. 복구하는 과정이 끝나면 이렇게 완료됐다는 멘트를 볼수 있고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상태인데요. 진행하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명령어를 입력한 것으로 혹시라도 문제가 있고 복구하는 과정이 생겼다면 여기에서 메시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검사가 끝난 다음에 어떤 문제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죠? 키보드에 있는 윈도우 로우키와 R을 눌러 실행창을 띄운 다음에 명령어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메모장 하나가 열리게 되고 스크롤 아래로 내리면 최근 날짜 기준으로 해서 로그파일을 볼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한 항목을 찾으시면 되니까 궁금했던 분들은 명령어를 입력한 다음에 로그파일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